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일본 혼슈에서 발생한 강진 관련해서 보내주신 뉴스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지진 소식을 넘어서 왜 일본 사회 전체가 13년 전에 그 악몽을 다시 떠올리고 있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뉴스의 핵심은 사실 지진 발생 그 자체가 아니죠. 거대 지진의 뭐랄까 전조일 수 있다는 경고, 그게 나왔다는 점이거든요. 2022년에 도입된 경보 시스템이 이번에 처음으로 발령된 상황이고요.
아, 처음으로요?
네, 이 경고가 뭘 의미하는지 또 과거 사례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오늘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부터 좀 보죠. 12월 8일 밤 11시 15분 일본 혼슈 아오모리현 앞바다에서 규모 7.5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하치노헤시에서는 진도 6강의 흔들림이 관측됐다고 하는데 이게 1996년 관측 이래 처음이라고요.
네, 그 진도 6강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이게 사람이 서 있기가 거의 힘들고요. 고정되지 않은 가구는 대부분 쓰러지는 수준의 아주 강한 흔들림을 의미합니다.
아,
도쿄에서도 진도 3의 흔들림이 느껴질 정도였으니까 그 위력을 짐작할 수 있죠.
와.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이더라고요. 일본 기상청이 지진 직후에 홋카이도 산리쿠 앞바다 후발 지진 주의 정보라는 걸 발표했어요. 이게 도입된 이래 처음인 일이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일본 사회를 지금 긴장시키는 가장 큰 이유예요.
어떤 정보인데요, 그게?
이 주의 정보는요, 규모 7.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하고 나서 일주일 안에 규모 8.0 이상의 거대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평소보다 높아졌을 때 발령되는 거거든요.
아, 확률이 높아졌다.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2011년 동일본대 지진 때 있잖아요.
네네.
규모 9.0의 그 본진이 오기 이틀 전에 바로 그 지역에서 규모 7.3의 지진이 있었어요.
예. 패턴이 너무 비슷한데요.
그렇죠. 과거의 그 끔찍한 패턴이 반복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사회 전체에 깔려 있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섬뜩하네요. 그래서 다카이치 총리가 앞으로 일주일은 지진 대비를 재확인하라, 이렇게 최고 수준의 경계를 당부했고요. 내각부 역시 생명은 스스로 지킨다는 생각으로 대응하라 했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동시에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는 메시지도 있었잖아요.
아, 네. 기상청은 주의 정보가 반드시 거대 지진이 온다는 뜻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죠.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좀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나 가능성이 평소보다 높아졌다는 의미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냉정한 대응을 촉구한 건데요. 이건 대비는 하되 과학적으로는 아직 예측이 불가능한 영역에 대해서 과도한 공포는 갖지 말자 뭐 이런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현재까지 피해 상황은 좀 어떤가요? 제가 본 뉴스에서는 부상자 30명, 주택 화재 1건 정도가 보고되었고 다행히 사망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원자력 발전소에도 이상은 없다고 발표가 됐고요.
네.
사실 규모 7.5의 강진과 여러 차례 여진에도 불구하고 인명피해가 이 정도로 적다는 건 일본의 지진 대비 시스템이 어느 정도 잘 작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죠.
아, 그건 다행이네요.
하지만 진짜 우려는 그게 아닙니다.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더 큰 재난에 대한 것이죠.
오늘 뉴스를 정리해보면 이번 일본 강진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과거의 트라우마 그리고 미래의 불확실성이 뒤섞인 사건이네요.
맞습니다. 최첨단 경보 시스템이 처음으로 울리면서 일본 사회는 혹시 모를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 과학이 재앙의 가능성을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로 경고할 때 우리 사회와 개인은 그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아,
그리고 그 공포와 대비 사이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행동해야 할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